나는 왜 40이 된 지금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었나? 첫 번째, 내 자신을 과소평가해왔다. 두 번째, 타인을 너무 많이 의식했다. 세 번째, 유튜브를 너무나 어렵게만 생각해왔다. 첫 번째, 내 자신을 과소평가한 것. 지극히 평범한 30대 아줌마가 도대체 무엇으로 콘텐츠화를 시킬 수 있을까 라고만 생각해왔었다.
Comer algo. Primero,
두 번째, 타인을 의식했던 것.
las manos.
순간 용기를 내서 나의 일상을 찍어본 적도 있고 또 나누고 싶은 것이 있으면 그 이야기를 써내려간 적은 있었다. 하지만 결정적인 순간에 uploading을 하지 못했던 건 나를 모르는 그 누군가, 특히 내 주변에 내가 잘 아는 사람들의 시선이나 평가를 너무 많이 의식하고 그것을 두려워했다.
Quiero comer.
그리고 세 번째, 유튜브를 너무 어렵게 생각해 온 것. 그건 유튜브라는 게 아주 젊은 사람들이나 아니면 전문가들의 영역이라고 생각해왔다는 것이다.
Acabar.
40대가 된 지금, 딱 40이 된 지금 내가 유튜브를 정말 시작한 이유는 내가 말한 이 앞에 세 가지가 모두 완벽하게 틀렸다는 것을 깨달은 후이기 때문이다.
Vamos a Quiero comer. Pero qué bien.
첫 번째, 내 자신을 과소평가했던 것.
Deliciosas.
내가 좋아하는 것이 무엇이든 콘텐츠화할 수 있다는 걸 알았다.
También unas
또 내가 잘 못하지만 지금 현재 노력하고 있는 것이 있다면 그 노력의 모습도 그대로 누군가한테 희망의 메시지가 될 수 있는 좋은 콘텐츠라는 것을 알았다.
después.
두 번째, 타인을 너무나 의식했던 것.
Quiero comer algo.
이건 게리가 쓴 SNS로 부자가 된 사람들이라는 그의 책에서 한 말로 대신하겠다.
Qué bien.
그가 이렇게 말했다.
Unas deliciosas.
현명한 사람은 남들의 시선이나 생각에 신경 쓸 겨를이 없다.
Comer también
나에게 집중하기도 시간과 에너지가 부족하기 때문이다.
después de acabar esto.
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, 내가 유튜브를 너무 어렵게 생각했던 것.
Acabar esto.
이 세상의 모든 사람은 무언가를 모르는 상태에서 시작한다.
Quiero comer.
어딘가의 전문가라는 건 그가 그 분야에 재능을 가졌다고 할지라도
Antes. Ya has
그것의 시간과 노력을 충분히, 어쩌면 내가 예상하는 것보다도 훨씬 더 많이 써왔고
comido antes. Comer más, mamá.
또 지금도 그렇게 하고 있다는 뜻이다.
Ya no.
그래서 내가 유튜브를 모른다는 것은 노력한다면 나도 할 수 있다는
Ya has 까먹었잖아.
그 뜻일 뿐이라는 걸 깨달았다.
내 자신을 과소평가한 것, 또 내가 아닌 다른 사람을 너무 많이 의식한 것, 그리고 유튜브를 뭔가 잘하는 사람의 전유물이라고만 생각해왔던 것, 그리고 컴퓨터도 모르는 내가 할 수 없다는 것으로 너무 어려운 것으로 판단했던 것, 이제 그것을 내려놓고 그리고 내가 할 수 있는 것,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, 또 나의 현재 모습, 그 모습 그대로를 보여주면서 유튜브를 하려고 한다.
Ya. Has comido antes. Un poco más. 조금만.